안녕! 캐리앤북스의 루시예요. 오늘 루시가 들려줄 이야기는 내 용돈이 어디 갔지?
우와, 이번 설날에는 세뱃돈을 엄청 많이 받았네. 그런데 한 번에 다 쓰기엔 좀 많고. 아, 저금을 한번 해볼까? 근데 어디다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나도 저 금고 장난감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었는데 저기다가 저금해야지. 어디 있더라? 2차, 2차, 2차. 와, 가지고 왔다. 이제 여기다가 내 용돈을 저금해야지. 와, 들어간다. 나머지도. 와, 저금했다. 이제 난 부자야, 부자. 근데 이제 슬슬 배가 고프네. 오늘은 엄마가 일 있어서 늦게 들어오신다고 하셨는데 간식이 없겠지? 아, 그럼 마트에서 얼마 전에 받은 스페셜 당근을 먹어야겠다. 스페셜 당근이니까 조금 비싸겠지. 그럼 3,000원. 얼른 마트에 당근 사러 가야지. 쭉쭉쭉쭉쭉. 당근, 당근, 당근. 안녕하세요. 스페셜 당근 사러 왔어요.
스페셜 당근이요? 알겠습니다. 여기 싱싱하고 큰 당근이에요. 가격은 3,000원이에요.
3,000원이요? 아, 딱 맞게 들고 왔네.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역시 스페셜 당근이라서 훨씬 맛있네. 너희들 지금 먹고 있는 이게 뭐야?
두다다. 아, 우리 이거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꼬마볼 초콜릿이야. 이거 아직도 안 먹어봤어?
우와, 초콜릿이라고? 진짜 맛있겠다.
응, 맞아. 이거 진짜 맛있어. 안 먹어봤어? 그럼 얼른 사 먹어봐.
좋아. 그럼 나도 사 먹으러 마트로 갈. 아, 맞다. 돈을 들고 가야지. 내 비밀 금고로 슝. 내 금고, 금고, 금고. 자, 여기서 이렇게.
아, 됐다. 얼마 남았지? 2,000원? 자, 이렇게 금고를 닫고 얼른 마트로 가야지. 초콜릿, 초콜릿. 저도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꼬마볼 주세요.
오, 또 오셨네요. 알겠습니다. 꼬마볼은 하나에 1,000원이에요.
1,000원? 그럼 두 개 주세요, 두 개.
두 개요? 알겠습니다. 자, 꼬마볼 두 개. 자, 여기 있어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여기 2,000원이요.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얼른 집에 가서 먹어야지. 전화 왔네. 아, 꽥꽥이구나. 여보세요?
아, 두다야, 두다야.
내일이 내 생일이야. 그래서 내 생일 파티에 널 초대할게. 생일 파티라고? 알았어, 갈게. 좋아, 그럼 내일 2시까지 우리 집으로 와.
안녕. 빡!
생일 파티면 케이크를 사가야 되는데. 아, 맞다! 내 금고가 있었지. 비밀번호 누르고. 이렇게 금고 열고. 으아! 이게 뭐야? 내 금고가 텅텅 비었잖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엄마, 엄마, 분명히 제가 용돈을 저축해놨는데 다 사라졌어요.
그 많은 용돈을 다 썼다는 거야?
그런 건 아닌데 스페셜 당근도 사 먹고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꼬마볼도 사 먹고 그랬더니 내 용돈이 다 사라졌어요.
아휴, 그랬구나. 그래서 용돈을 사용할 때에는 꼭 용돈 기입장을 적고 계획을 세워서 써야 해.
아, 그렇구나. 다음부턴 그렇게 할게요. 아, 그나저나 내 용돈은 다 어딜 갔지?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끝! 친구들, 또 만나요! 아, 루시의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기와 알림!